집 떠나면 고생? 배기고 불편하고 그렇다고 침대를 끌고 다닐 수도 없고 이제 더 이상 고생하지 마십시오. 100년 전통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바닥에 내려놓고 캡을 여는 순간 슉, 슉, 슉 캡을 여는 순간 수백만 개 공기구멍에 공기가 자동 충전되면서 압착 상태 특수 메모리 펌형 소재가 순식간에 본래 상태로 두툼하게 복원. 백팩처럼 아담했던 매트리스가 고급 매트리스로 변신합니다.
Swiss Alpine Club.
입으로 후후 불 필요도 없습니다.
Rolling your house. You don't have make jumping party using arm.
손으로 힘들게 공기를 넣을 필요도 없습니다.
This Alpine Club is portable charging mat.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는 장비를 구하기 힘든 산속이나 계곡, 등산이나 하이킹 중에 쉬고 싶을 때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별도 장비 없이 자동 충전되는 매트리스로 여러분이 할 일은 딱 하나.
You like to take a rest, like camping in the mountains or wells, where it's hard to find equipment. All you have to do is only one.
잔디나 모래밭, 자갈밭이나 험난한 계곡, 어디든 쉬고 싶은 곳이 있다면 캡을 열고 바닥에 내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On the ground, no matter wherever you want to take and flat up.
기존 자사 제품 대비 더 크고 더 두꺼워졌지만 접근한 후에는 깜찍한 사이즈로 변신. 같은 크기, 같은 두께 매트리스와 비교해도 부피는 훨씬 더 작고 무게도 가벼워 이동과 보관이 편리합니다.
Swiss Alpine Club.
Alpine Club mat softly made of special material, super your body comfortable according to your body shape like memory foam.
두툼한 알파인 매트리스는 인체 곡선에 따라 편안하게 받쳐주는 특수 메모리 폼형 소재와 공기층의 이중 완충작용으로 돌밭에서 뒤척이거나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놀아도 데기지 않고요.
In addition, the inner materials are sticky to the cover, so jumping because so stronger material.
매트리스 속 소재를 원단에 밀착시켜 마음 놓고 뛰거나 굴러도 매트 속이 뭉치거나 쏠리는 현상이 없습니다.
트럭이 지나가도 끄떡없는 견고함, 금방 새 것처럼 부풀어오르는 놀라운 복원력, 주름이 생기지 않는 wrinkle-free 원단에 튼튼한 사중 압축 코팅 원단, 수만 개 공기구멍과 다이아몬드형 공기기둥 아래 물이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는 방수 코팅, 물 위에도 둥둥 뜨니까 물놀이 할 때나 일광욕 할 때도 오케이.
사실 캠핑 갈 때 쓰려고 구입했는데 자동 충전되니까 아이들 방이나 놀이터, 야외 나들이 갈 때, 수영장 갈 때 여기저기 잘 쓰고 있어요.
100년 전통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가 파격적인 가격 59,800원, 한 달 19,933원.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 정품 확인은 필수. 스위스 국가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업고 다닐 수도 없고 이고 다닐 수도 없고 차에 매달고 다닐 수도 없고 아직도 코끼리보다 부담되는 매트를 들고 다니십니까? 이제 품 안에 쏙 안기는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Swiss Alpine Club.
You can see so tiny.
이렇게 작은데 무슨 매트리스냐고요?
You don't believe this?
자, 보십시오.
Put down mattress on the ground and just open the cap.
알파인 매트리스를 내려놓고 캡을 여는 순간 압축되어 있던 특수 메모리 폼형 소재가 순식간에 공기를 빨아들여 자동 충전돼서 이렇게 큰 매트리스로 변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The special compressed inner material in red air quick and automatic.
더블 lock 에어 시스템으로 한 번 안으로 들어온 공기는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꽉 잡아주니까 돌이 많은 자갈밭이나 모래밭, 계곡이나 잔돌이 많은 캠핑장에서도 배김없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Install double lock area fit which block quite strongly on area. You can lie down this mattress on the ground and make usefully and fine for your body.
다이아몬드형 공기층이 바닥의 배김을 완충시켜주고 특수 메모리 폼형 소재가 편안하게 받쳐주니까 집에서 아이들 놀이방 매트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캠핑이나 야유회에서도 간편하게 계곡이나 산에서 휴식을 취할 때도 해수욕장이나 야외 수영장에서 선탄할 때도 아이들과 나들이 갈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산악지형인 스위스에서도 사랑받는 스위스 알파인 자동 충전 매트리스.
스위스 알파인 클럽 브랜드 믿고 구입했는데 원단이나 디자인, 마감 처리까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100년 전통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가 파격적인 가격 59,800원, 한 달 19,933원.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 정품 확인은 필수. 스위스 국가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애들 때문에 쉽게 찢어지고 배기는 매트 대신 알파인으로 바꿨는데요. 작고 가볍고 편하니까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금방 터지는 얇은 원단이 아니라 코팅 처리된 질기고 튼튼한 원단이라 튼튼하고 물이 속으로 스며들지 않으니까 더러워지면 물 청소도 부담 없이 모래밭에서도 툭툭 털면 새 것처럼 사용 후엔 반으로 접어 둘둘둘 말아주면 끝! 하나, 둘, 셋! 필요에 따라 연결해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익스텐션 기능까지 100년 전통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의 자부심 지금 만나십시오.
이렇게 작은 가방이 큰 매트리스로 변하는 게 정말 볼 때마다 신기해요.
집 떠나면 고생, 배기고 불편하고 그렇다고 침대를 끌고 다닐 수도 없고 이제 더 이상 고생하지 마십시오. 100년 전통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바닥에 내려놓고 캡을 여는 순간 슉, 슉, 슉 캡을 여는 순간 수백만 개 공기구멍에 공기가 자동 충전되면서 압착 상태 특수 메모리 폼형 소재가 순식간에 본래 상태로 두툼하게 복원. 백팩처럼 아담했던 매트리스가 고급 매트리스로 변신합니다.
기존 자사 제품 대비 더 크고 더 두꺼워졌지만 접근한 후에는 깜찍한 사이즈로 변신. 트럭이 지나가도 끄떡없는 견고함. 금방 새 것처럼 부풀어 오르는 놀라운 복원력. 주름이 생기지 않는 wrinkle-free 원단에 튼튼한 사중 압축 코팅 원단. 수만 개 공기구멍과 다이아몬드형 공기기둥 아래 물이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는 방수 코팅. 물 위에도 둥둥 뜨니까 물놀이 할 때나 일광욕 할 때도 오케이.
Swiss Alpine Club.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 왜 스위스 알파인 자동 충전 매트리스인가? 하나, 자동 충전. 캡을 여는 순간 수백만 개 공기구멍에 공기가 자동 충전되면서 순식간에 본래 상태로 두툼하게 복원. 백팩처럼 아담했던 매트리스가 고급 매트리스로 변신합니다. 둘, 편하다. 다이아몬드형 공기층이 바닥의 배김을 완충시켜주고 특수 메모리 폼형 소재가 몸을 편안하게 받쳐주니까 돌이 많은 자갈밭이나 모래밭, 계곡이나 잔돌이 많은 캠핑장에서도 배김 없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셋, 튼튼한 내구성. 트럭이 지나가도 끄떡없는 견고함. 금방 새 것처럼 부풀어 오르는 놀라운 복원력. 주름이 생기지 않는 wrinkle-free 원단에 튼튼한 사중 압축 코팅 원단. 스위스 산악지형에서도 사랑받는 특수 소재. 집에서 아이들 놀이방 매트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캠핑이나 야유회에서도 간편하게 계곡이나 산에서 휴식을 취할 때도 해수욕장이나 야외 수영장에서 선탄할 때도 아이들과 나들이 갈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Swiss Alpine Club.
100년 전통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가 파격적인 가격 59,800원, 한 달 19,933원. 세계적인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자동 충전 매트리스. 정품 확인은 필수. 스위스 국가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